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페어리테일 무한의 모험이라는 게임 사전 예약에 들어왔습니다. 자, 우선 애니메이션으로 이거 보신 분들이라든지 정말 찐팬층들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모바일로 나오게 됐네요. 모험은 끝나지 않았다. 원작 정식 라이센스를 받은 수집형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야, 수집형 알피지라 어떤 장르일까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사전 예약에 관련된 부분 나와져 있고요. 자, 마도사 집합 현재 진행되어져 있는 예약자 수가 삼만 팔천 명, 약 사만 명에 가깝게 진행되고 있고요. 사전 예약에 관련된 공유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는데, 저희가 중요한 거는 과연 캐릭터에 관련된 부분들이 어떻게 나왔을지, 혹시나 저처럼 페어리테일 애니메이션으로 조금밖에 못 보신 분들이라든지 아예 못 보신 분들은 이 게임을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그런 분을 위해서 캐릭터에 관련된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스킬은 세 개고요. 필살기라고 하는 오이 있죠, 여러분들. 오이 쪽까지 총 네 가지 스킬을 사용 가능한 걸로 나와져 있네요. 우선 불에 관련된 스킬, 자, 검사에 관련된 느낌으로 딱 나와져 있죠. 애니메이션 원작이 우선 있기 때문에 캐릭터 하나하나는 구성이라든지 캐릭터만의 일러스트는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귀염귀염한 캐릭부터 멋있는 캐릭까지. 우선 렉서스 드레아 같은 경우는 S급으로 나와진 거 보니까 좀 강력한 스킬들이 분명히 포진되어져 있겠죠. 자, 요런 캐릭도 나와져 있고, 자, 또 요런 캐릭도 나와져 있고. 자, 개인적으로 이 캐릭 보자마자 느낀 거, 원피스에서 샹크스 좀 닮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머리 스타일이라든지 웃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만 보더라도 야, 이거 샹크스 너무 비슷한데? 자, 우선 캐릭터에 관련된 부분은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공유된 영상 한번 보도록 하죠. 페어리테일 무한의모험. 자, 인게임 영상 같거든요, 여러분들. 어, 턴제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캐릭터 각각의 스킬에 관련된 모션이라든지 애니메이션적인 부분도 나오고요. 와, 괜찮네. 이 게임상 스피드도 올릴 수 있고. 야, 이거 덱 구성하는데 또 골치 아파지겠는데, 여러분들. 주 캐릭들이 많이 나오네요. 영상적인 측면에서도. 야, 오이 사용하는 거 봐. 멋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살짝쿵 살짝쿵 직후 넘어갈 거 봅시다. 이렇게 넘기다 보면은 요 부분이 턴제 형식이거든요. 지금 가려져서 잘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등급이 에스알 등급으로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나온 거 보면 더블 에스알 등급도 분명히 있는 거겠죠. 수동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게임상 스피드도 올릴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조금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 보면 캐릭터 옆에 공이라고 되어져 있는 게 있고 이 보라고 되어져 있는 것도 있고 잘 안 보이는데, 무슨 덱 구성할 때 요걸 섞어서 넣어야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스킬에 관련된 이펙트라든지 애니메이션적인 부분도 나와지고 있고요. 야, 나왔다. 더블 에스알. 각 캐릭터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에너지 게이지도 나와져 있네요. 와, 이거 궁금하다. 정식 오픈하면 진짜 무조건 찍먹해봐야죠, 여러분들.
빨리! 이 게임 같은 경우는요, 원작 정식 라이선스를 부여받은 게임이기 때문에 뭐 짭종 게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페어리테일 보신 분들은 무조건 찍먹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작 애니메이션을 완벽하게 재현을 해놨다고 하니까 애니 안에서 나왔던 보스라든지 이런 몬스터 같은 경우도 잡는 컨텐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 최강 길드단의 모험 이야기라고 나와져 있는데 본인 캐릭뿐만 아니라 길드원들과 함께 보스 레이드도 할 수 있는 내용이 나와져 있네요. 왼쪽 위에 모두 삼백육십 도 다 돌아가기 때문에 캐릭터의 디테일적인 부분도 저희가 살펴볼 수 있겠네요. 필살기를 쓰는 애니메이션적인 부분도 잘 구현해 놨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상은 십이월 달 정도에 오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정식 오픈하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즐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짧지만 페어리테일 무한의모험 사전예약 소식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